여기 계신 분들이 정말 이제는 애터미라는 이 도구를 만난 거예요. 공부를 못해도 상관없어요. 나이를 먹었어도 상관없어요. 우리 이 리더스 클럽 한 달에 이천만 원 이상 버는 분 중에 칠십 넘어간 할머니도 있어요. 육십팔 세 시작해서 사 년 돼서 지금 칠십이 세야. 그런 분도 성공을 해요. 나이 먹었으니까 나는 안 된다고 주저앉아 있는 분들 일어나세요. 칠십이라도 괜찮아. 공부 못했던 사람들 전혀 상관없어요. 돈 한 푼도 없어도 돼. 돈 한 푼도 없어도 돼. 뭔가 다른 일을 하려고 그러면 돈이 있어야 돼. 근데 우리는 돈이 없어도 돼요. 돈이 없어도 돼. 여러분 미천 가지고 하는 게 아니에요. 어? 어차피 쓰는, 내가 쓰는 제품 사는 거야. 그거야 무슨 어? 투자도 아니고 자, 자본금도 아니에요. 그거 일 안 하더라도 어차피 다 사고 있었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돈 한 푼 없어도 돼. 그리고 말을 잘 못해도 돼. 나는 뭐 말을 못하는데 그러는데요. 말 세 마디만 하면 돼. 싸고 좋다 써봐. 그 말은 하잖아요. 그 말은. 싸고 좋다 써봐. 요 말은 한단 말이에요. 뭐 싸고 좋다 써봐 이렇게 얘기해. 그리고 한마디만 더 하면 돼. 가보자. 가보자. 말을 기가 막히게 잘하더라. 나 그 강의를 들어봤는데 기가 막히더라. 뭐라고 그러더냐 그러면은 얼마나 말을 잘하더니 나는 한마디도 못 알아듣겠더라. 네가 가서 들어봐라. 이렇게 해가지고라도 모시고 오라 이거야. 그래서 여기 앉혀놔. 그러면은 나보다도 일을 더 잘하는 사람들 중에서 이 일에 홀라당 빠질 사람들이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있어요. 그러니까 세상은요, 세상에 다른 일은 내 밑에다 사람을 두려고 하면 내가 밑에 사람보다는 반드시 똑똑해야 돼. 안 그러면 다 도망가 버려. 그런데 유일하게 애터미 사업 이 일만은 내가 안 똑똑해도 상관없어. 나는 반팽이라도 상관없어. 그런데 대개 보면은 이 반팽이 밑에 대개는 반팽이들만 또 있어. 이렇게 끼리끼리 모인다고. 그래도 상관없어. 아무리 생각해봐도 잘할 사람이 내 주변에 없다고 해도 상관없어. 반팽이가 반팽이한테라도 얘기를 해.
그러면 또 반팽이, 또 반팽이, 또 반팽이 내려가다가도 확률적으로 온팽이가 나오게 돼 있어. 그렇죠? 그러면은 이 온팽이가 온 세상에다가 일을 다 만들어낸단 말이에요. 요 온팽이가 하나 나오고 이렇게 하다가 또 반팽이, 또 반팽이, 또 반팽이, 이리 가도 반팽이, 저리 가도 반팽이 하다가 여기서 온팽이가 하나 나오면은 그냥 또 이게 하는 거야. 이 사람이 요리 물어봐. 반팽이한테 물어봐. 온팽이가. 누가 깝깝해? 온팽이가 깝깝해. 그러니까 됐어요. 내가 알아서 할게 하고 지가 알아서 한다니까 이거는. 그래서 두 온팽이만 나오면은 삼천도 벌고 오천도 벌고 칠천도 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반팽이 또 반팽이 또 반팽이 내려가다가도 온팽이가 나온다 안 나온다? 나온다. 그러니까 나는 여기 보니까 반팽이가 더 많아. 근데 이 반팽이들한테 기대를 하고 이 강의를 하는 게 아니에요. 나도 반팽이들 상대하려면 깝깝해. 이 온팽이가 이 반팽이 상대하면 깝깝하듯이 나도 깝깝해. 그런데 하다 보면은 온팽이가 나온단 말이에요. 여러분이 아는 온팽이가 아니요. 전혀 모르는 온팽이가 나와. 그러니까 내 머릿속에 온팽이가 안 떠오르는데 전혀 상관없어. 반팽이 또 반팽이 또 반팽이 내려가다가 언제까지 하냐? 온팽이 나올 때까지. 인디언들이 기우제를 지내면 반드시 비가 온대요. 왜? 비가 올 때까지 기우제를 지내버려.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석 달이고 계속 기우제를 지내. 그러면은 기우제 지내서 비가 왔다고 생각을 해. 그러니까 어떻게 하느냐? 또 반팽이 또 반팽이 또 반팽이 또 반팽이 가다가 언제까지 하냐면 온팽이 나올 때까지 해. 그러면 백 퍼센트 성공이란 말이에요. 백 퍼센트. 그러면은 양쪽에 온팽이 온팽이를 거느린 반팽이는 반팽이가 아니고 이게 슈퍼 온팽이가 되는 거예요, 이게. 여러분, 반팽이가요, 온팽이가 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애터미 사업이야. 이거 말고 반팽이가 온팽이 될 수 있는 거 방법 있으면 얘기를 해봐요, 내한테. 없어, 없어, 없어.
그래서 시스템이라는, 시스템이라는 것이 그걸 만들어줍니다. 여러분들이 반팽이한테 가가지고 혀 자른 소리 해봐야 안 움직여요. 그러니까 반팽이든 온팽이든 상관없이 그냥 여기 가보자 가보자 그래 여기 앉혀만 놔. 그러면은 그 중에 온팽이가 뚜껑이 회가닥 날라가가지고 하는 거예요. 반팽이는 그대로 반팽이야. 그러면 요 반팽이들은 어떨 거예요? 요 반팽이들은. 요 반팽이들도 또 반팽이 이웃, 반팽이 이웃, 또 반팽이, 또 반팽이, 또 반팽이 가다가 여기서 온팽이 하나 나오면은 요거, 여기도 이제 슈퍼 온팽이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애터미 사업이라는 것은 유일하게 반팽이가 온팽이가 될 수 있는, 슈퍼 온팽이가 될 수 있는 세상의 유일한 방법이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해야만 돼. 여러분들이 정말 사랑하는 가족이 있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해야만 되는 거예요. 이런 일을 만났는데도 안 하는 사람은요, 그 속에 사랑이 식은 거예요. 가슴이 얼음덩어리인 거예요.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이 그래도 나에게 따뜻한 사랑이라는 것이 있었던 시절이 있었는데 그거를 붙들고 이제 그 사랑의 불꽃을 다시 피워내야 돼요. 왜? 이제는 활활 타오르는 그런 모닥불을 만들 수가 있어요. 따뜻한 가슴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을 내가 도와가면서 그 주변에 가슴이 얼어붙은 사람들의 가슴을 녹여가면서 살 수가 있단 말이에요. 여기 오신 모든 반팽이들이 이제 슈퍼 온팽이가 되겠다는 비전과 꿈을 안고 애터미와 함께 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